던전앤파이터의 액션에는 그 슈퍼 아머라고 하는 맞아도 반응을 하지 않는 상태가 되게 중요한데, 몬스터한테 공격을 했을 때 몬스터가 맞고 이렇게 확 자세가 틀어진 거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 이게 있느냐 없느냐가 어떤 액션 게임이냐를 되게 많이 판가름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는 이게 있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콘솔 게임의 어떤 스타일리시한 그런 문법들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이쪽으로 뻗어나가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야. 그렇다면 어디까지 도달할 수가 있지? 꼭 던전앤파이터의 모든 것들을 구현을 해야 되나?
사실 그 전에 이제 BBQ라는 프로젝트를 좀 오래 개발을 했었다가 중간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좌절을 했거든요. 내가 이걸 완성시킬 실력이 없을 것 같다. 나는 이걸 못 만들 것 같다. 바이퍼가 첫 번째 만든 보스였기 때문에 이걸 만들어 올리는 데 있어서 기준을 이렇게 삼자, 이 정도는 만들어야 되라고 처음에 생각했던 기준이 바이퍼였거든요.
소울라이크 같은 느낌으로 시작하는데 결국엔 던전앤파이터 같은 경험하고 있을 거라니까? 뭔 게임 만들려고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뭔데?
<laughs> 뭔 생각하고 있는 거야? 막 지금 <laughs> 소울라이크도 제대로 만들 수 있을지 모르는 판에 소울라이크도 만들고 던전앤파이터도 만든다고? 이게 뭔...